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우리 수도원에서는 정기적으로 삼 일 금식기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 삼 일 금식기도 이월 십구일 주일 저녁에 시작하여 이월 이십일 수요일 날 점심때 끝나게 됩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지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들을 위해서, 또 목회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맹렬히 기도해야 될 때지요. 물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남편을 위하여, 아내를 위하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기도는 응답입니다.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초대하면서 같이 금식 기도하면 배고프지도 않고 또 숯불이 모아놓으면 활활 타는 것처럼 기도의 능력이 타오르더라고요. 열여섯 번 금식기도 같이 하면서 많은 체험을 했습니다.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초대하면서 우리 금식기도 담당 이종규 목사님에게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공일공에 사일칠팔에 사육공삼이에요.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샬롬.